네, flash loan 어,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슬라이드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flash loan이 Aave에서만 가능한 것은 아니고 bZx 혹은 다른 그 탈중앙 탈중앙 대출 플랫폼에서 가능한 것인데 Aave 쪽에서 flash loan을 어, 본격적으로 설명하고 막 이제 시장에 개발자들에게 소개를 하면서 이 tool이 굉장히 유명해지게 됐어요. 아, 아까 영상 screen share하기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clears throat> flash loan은 돈을 대출한 후 도, 대출한 돈을 다시 되갚는데 그 행위가 그 모든 액션이 하나의 transaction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됩니다. 재밌는 게 flash loan은 돈을 빌리는 사람이나 빌려주는 사람 둘 다 어, 가져야 되는 위험이 없습니다. 돈을 빌리는 사람으로서 위험 부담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보통 대출을 받을 때 담보를 잡아야 되잖아요. 저희 컴파운드나 Aave에서도 봤듯이 내가 담보를 잡은 것보다 조금 더 낮은 금액밖에 대출을 받을 수가 없어요. 백 퍼센트 담보 금액만큼의 액수를 받을 수가, 대출을 받을 수가 없는데 flash loan은 담보가 없습니다. 어떻게 담보가 없이 대출을 하냐? <clears throat> Smart contract에서 이뤄지는 어, 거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돈을 빌려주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대출 기관에서도 그 위험 부담을 전혀 지지 않는 게 왜냐면은 smart contract에서는 <clears throat> 이제 atomic transaction이라 그래가지고 그 거래가 성사되거나 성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transaction에 모든 액션이 어, 제대로 성사가 됐다. 그러면은 대출 기관에서는 이미 돈을 빌려줬고 빌려받은 거죠. 그 하나의 transaction 안에서. 근데 만약에 이거를 빌려갔는데 중간에 어떠한 액션이 제대로 성사가 되지 않으면은 이게 그 빌려준 돈도 다시 돌아갑니다. 이게 smart contract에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돈을 빌려줬고 이 돈 빌린 돈으로 갖고 뭔가를 했는데 어떤 행위 액션을 취했는데 <clears throat> 그 액션이 yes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 전에 했던 모든 액션도 다 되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flash loan이 zero risk, 무위험 대출, smart contract 이용한 무위험 대출이라고 그러는데요. Flash loan을 가지고 사람들이 어, 개발자들이 몇 가지 뭐 use case들을 냈었어요. 아, 이런 방식이면 flash loan을 사용해서 이득을 취할 수가 있겠다. 아, 이런 방식으로 차익 거래를 할 수 있겠다. 근데 그게 규모대가 굉장히 큰 어, 차익 거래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왜냐하면은 뭐 대출을 받아서 탈중앙, 탈중앙 거래소에서 어, 차익 거래를 하겠다. 근데 탈중앙 거래소에도 사실 봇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 그렇게 큰 차익 거래를 그 arbitrage가 있을 때 그거를 한꺼번에 혼자서 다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 어 이제 저번 주, 이 주 전부터 저번 주까지 두 번의 attack 공격이 있었는데요. 이 flash loan이 Aave에서 가장 시작을 했지만 어 실제 타격을 본 건 비지엑스라는 비지엑스에서 만든 플랫폼 Fulcrum이라는 다른 또 다른 탈중앙 대출 플랫폼이 약 십이억 정도의 어, 자산을 도난은 아니죠. 왜냐하면 해킹은 아니니까. 차익거래를 통해 어, 잃어버린 사건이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일어났는지 다음 슬라이드에서 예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제가 어, 간단하게 최대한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행위가 하나의 transaction에서 일어난 거예요. 가, 이게 가능한 이유는 개발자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개발자도 그냥 개발자가 아니라 smart contract 개발자. 그래서 저는 대학교 때 어, 컴퓨터 공학을 하지 않은 걸 정말 정말 많이 후회합니다. 이런 거를 코드를 만들어서 실제 어, 진짜 저희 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게 한다는 마법 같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개발자분들 제가 되게 존경하고 부럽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flash loan을 이용해서 이루어진 attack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디와이디엑스는 음, flash loan이 가능한 이더리움 위에서 운영되는 탈중앙 대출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그냥 편의를 위해서 해커라고 말을 할게요. 해커가 디와이디엑스에 가가지고 flash loan을 열습니다. Flash loan 만 ethereum을 빌렸어요. 근데 이 만 ethereum 빌리기 위해서 해커가 넣은 담보물이 있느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만 이더를 빌린 후에 바로 어떻게 했냐면 세, 세 개의 다른 플랫폼으로 돈을 남겼, 나누어 보냈습니다. 첫 번째 Compound, 저희 오늘 영상에서 살펴본 어, 탈중앙 대출 플랫폼이죠. 이곳으로 오천오백을 보냅니다. 그리고 Fulcrum, 이 문제가 된 어, 탈, 탈중앙 대출 플랫폼이죠. Fulcrum, D, 디와이디엑스, 아, B, 비지엑스인데 잘못 썼네요. 비지엑스에서 만든 Fulcrum으로 천사백 이더를 보냅니다. 나머지 삼천이백 이더가 남았죠. 이건 가지고 있습니다. Fulcrum으로 보낸 천삼백을 가지고 이제 이거를 담보로 어, 파이브엑스 이더리움 더블유비티씨 매도 포지션을 오픈을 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요. 천삼백을 담보로 내가 오엑스, 아, 내가 미래를 예측을 하는데 비티씨 대비 더블유비티씨는요, 어, 이더리움 위에서 그 사용할 수 있는 비티씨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일반 비티씨와 가격이 동일합니다. 비티씨 대비 이더리움 가격이 덤핑을 할 거야. 거기에 내가 다섯 배의 어, 마진을 걸겠어. 그래서 천삼백 이더밖에 없지만 오천육백 이더, 사-, 원래대로는 육천오백이 생겨야 되지만 slippage라는 게 생겨 있어서 오천육백 이더를 받게 됩니다. 이 오천육백 이더를 더블유비티씨로 바꾸는, 교환하는, 어, 이더리움을 팔고 더블유비티씨를 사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만약에 Fulcrum에서 코드를 제대로 작성을 했고 sanity check이라는 것을 <coughs> 정확하게 넣었더라면 요게 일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sanity check이 어, 제대로 kick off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게 발생하게 되는데 오천육백 이더를 이제 탈중앙 거래소에서 팔고 요거를 살 때 원래대로라면은 원래 마켓 금액이면 백오십 비티씨를 받았어야 됐어요. 그런데 이, 그, <clears throat> 이 교환을 해주는 탈중앙 거래소가 비티씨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에 대비한, 그래서 오천육백을 팔고 비티씨를 살 때 비티씨 가격을 엄청나게 pumping을 시켜버립니다. 왜냐면은 이게 유니스왑이라는 탈중앙 덱스에서 일어난 곳인데 유니스왑이, 어, price가 어떻게, 가격이 어떻게 선정이 되냐면요. 이게 이제 supply라고 하고 공급이죠. 비티씨 공급이 이만큼이고 demand가 요만큼이면 요 정도 가격으로 측정이 되고요. 대부분 요, 요게 마켓, 어, 시장 가격이죠. 근데 만약에 급작스럽게, 어, supply가 더 많이 생기기 전에 demand가 약 그리기 힘드네요. 이렇게 높아지면요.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갑니다. 이 가격이 infinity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더블유비티씨 가격이 엄청나게 pumping을 합니다. 약 사, 세 배 정도 pumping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세 배 정도 pumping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렇게 pumping을 한 후 바로 다음 작업으로 해커가, 어, 작업을 착수합니다.
네, 여기로 와서 컴파운드에서 보낸 오천오백 이더를 담보로 이제 더블유비티씨를 또 대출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유니스왑, 지금 여기죠, 유니스왑. 유니스왑으로 보내 세 배 가까이 높아진 가격으로 더블유비티씨를 팔고 이더리움을 삽니다. 육천팔백칠십일 이더로 교환을 했는데 원래대로라면 이것보다 적은 금액을 받았어야 되지만 이 유니스왑에서 이미 가격을 pumping을 해놨기 때문에 이 가격을 pull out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이더리움 생겼죠? 이 생긴 거를 어떻게 하냐면 대출을 갖기 위해서 보냅니다. 보면은 여기 삼천이백 이더 남은 거 있죠? 요거에 육천팔백칠십일 이더를 더하면 벌써 제가 그 해커가 디와이디엑스 빌린 flash loan보다 큰 금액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만 이더를 먼저 대출을 갖습니다. 대출 받았기 때문에 이거 이미 끝난 거죠. 네, 디와이디엑스에서 만 이더를 빌리, 빌린 것을 갖고 나서도 칠십일 이더가 남았죠. 이 다음에 한 행동이 뭐, 한 액션이, 취한 액션이 무엇이냐면요. 그 여기 이더리움 백십이 더블유비티씨 대출 받은 거 갚으면은 저 해커가 오천오백 이더리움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더블유비티씨를 마켓 가격, pumping된 유니스왑 가격이 아닌 그냥 일반 마켓 가격으로 바꾸려면은 백십이 비티씨가 약 사천삼백 이더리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천삼백 이더를 보내서 대출을 갖고 나서 이렇게 대출을 갚았죠. 갖고 나서 담보로 잡은 오천오백 이더를 자기 지갑에 오천오백 이더를 이제 다시 지갑으로 인출을 합니다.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요? 칠십일 이더 여기에서 빼고 남은 거, 그리고 오천오백 이더 방금 컴파운드에서 지갑으로 뽑은 거. 근데 여기에서 이, 이걸 뽑기 위해서 여기에서 사천삼백 썼죠. 사천삼백을 빼고 나면은 약 천이백칠십일 이더가 남습니다. 이게 일어난 당시에 가격 이더 price가 이백팔십이었어요. 가장 high, 진짜 피크일 때였죠. 와, 이런 것도 보고서는 돌린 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가격이 다시 떨어졌기 때문에. 이백팔십으로 계산을 때렸을 때 사억 정도의 수익을 낸 것이죠. 이, 이 one transaction을 만들기 위해서 해커가 낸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가스비 팔 달러예요. 가스비 팔 달러. 왜냐면은 디와이디엑스에서 수수료, 그 flash loan 쓰기 위한 수수료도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가스비 팔 달러만, 팔 달러만 내고 나서 사억을 벌어들인 것입니다. 네, 물론 이런 거를 알고 있다 그러더라도 이 만약에 그 Fulcrum의 sanity check이 제대로 기능을 했다라면은 이게 모든 게 다 무효가 되고 어, 디와이디엑스 빌린 만 이더도 다시 디와이디엑스 유동성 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랬더라면은 그 누구도 손해를 보지 않았겠죠. Fulcrum도 손해를 보지 않고 개발자도 손해를 보지 않고, 왜냐하면 해커가 담보로 잡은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상황에서 Compound도 잃은 것이 없고 디와이디엑스도 잃은 것이 없고 단지 버그, smart contract 버그를 가지고 있었던 Fulcrum에서 어, 약, 네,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그 이 금액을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지금 뭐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Fulcrum에서 이, 이건 어떻게 된 거냐? 아, 이건 그냥 그대로 여전히 open order로 열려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어, 이미 돈을 대출을 갖고 이미 Compound에서 돈을 뽑았기 때문에 해커는 더 이상 이곳에 Fulcrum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필요했던 건 단지 가격을 덤핑하기 위한 방법이었으니까요. 네, 이렇게 이게 가장 첫 번째로 일어난 attack이고요. Fulcrum에서 어, <laughs> 또 다른 일이 생깁니다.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두 번째 attack을 받게 되는데요. 그때는 어, price oracle 문제가 생겨서 그렇다 그러는데 음, 그거는 좀 더 복잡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이번 영상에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flash loan이 사실 이 디파이 space에 어떻게 영향을 끼칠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확실한 거는 bZx 사건을 이후에는 이후에 어, 몇몇 많은 뭐 decentralized 탈중앙 어플리케이션이나 finance 플랫폼이 아, 혹시도 우리도 이런 결함이나 버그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검사를, 감사를 하는 경우가 생기겠죠. 이 bZx가 사실 첫 번째 일이, 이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어, white hat, hat hacker라 그러죠. 이제 음, 그런 좋은 해커, <laughs> 좋은 해커가 이 문제점에 대해서 제기를 했다 그래요. Price oracle 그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탈중앙 거래소, 단 하나의 탈중앙 거래소 하나만을 가격 oracle로 쓰면은 어, 가격 manipulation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 너네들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문제점이 제기가 됐는데, bZx 쪽에서 저, 그 적절한 대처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더 많은 이제 질타와 논란을 받게 된 거죠. 근데 첫 번째 일이 일어나고 나서 bZx 쪽에서 아, 이 문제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들이 함수 그, 그 코드를 변경을 했다. 근데 두 번째 일이 또 생긴 거예요. 두 번째 사건이 또 생겨가지고 총 어, 손실액이 거의 십이억 가까이 나오게 된 경우인데, 이 tool은 어떻게 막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뭐 정말 똑똑한 developer들이 어, 여기에 어떠한 결함이 있고 arbitrage, 차익 거래를 쓸 수 있는 그 기회가 있다. 그럼 언제든지 쓸 수 있는 tool인 거예요. 단지 이제 탈중앙 거래소에서는 그런 일이 쉽게 발생하지 않고 자산을 안전하게 어, 뭐라 그러죠? protect 할 수 있도록 이제 security를 강화하고, 그리고 뭐 price oracle 부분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또 smart contract 코드를 새로 작성하거나 아니면은 뭐 변화를 주었을 때 꼭 코드 검사를 하는 듯, audit을 하는 등 이런 식으로 어, 자산 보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영상이 유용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